언제나 빙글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자, 우리 나눠요, 전해요 해볼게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마음 나눠요, 나눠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마음 전해요, 전해요. 두 팔 벌려 예수님 사랑 가득 안고 친구에게 가득 안고 친구에게 전해요. 축복해.
한 번 더 해볼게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마음 나눠요, 나눠요, 전해요. 두 팔 벌려 예수님 사랑 가득 안고 친구에게 전해요. 사랑해. 두 팔 벌려 예수님 사랑 가득 안고 친구에게 전해요. 축복해. 두 팔 벌려 예수님 사랑. 어두운 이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어두운 세상.
어두운 이 세상 밝히는 빛 예수님, 나에게 생명의 빛 주신 분 예수님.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어, 이제 완벽히 해볼게요.
어둡던 지난 날 내 찾아오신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새 생명을 주셨네. 완벽해 헤헤헤 완벽해 헤헤헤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 찬양해. 완벽해 헤헤헤 완벽해 헤헤헤 완벽한 사랑을 누리네. 완벽해.
한 번 더 해볼게요.
지난 날 날 찾아오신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새 생명을 주셨네. 완벽해 헤헤헤 완벽해 헤헤헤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 찬양해. 완벽해 헤헤헤 완벽해 헤헤헤 완벽한 사랑을 누리네. 완벽해.
잘했어요, 여러분. 자, 우리 마지막 찬양을 앉아서 해볼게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해볼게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 마음을 만져주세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진리를 가르쳐주세요. 내 마음 성령님의 인도로 예배합니다. 내 마음 진리를 따라서 예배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 마음을 만져주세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진리를 가르쳐주세요.
내 마음 성령님의 인도로 예배합니다. 내 마음 진리를 따라서 예배합니다.
내 마음.
내 마음 진리를 따라서 예배합니다.
최정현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주일을 맞아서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에 걸린 친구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해 주세요. 친구들 마음 안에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 전하시는 박규태 전도사님을 축복하시고 선포되는 말씀들이 친구들 귀에 쏙쏙 들어와서 믿음의 뿌리가 튼튼하게 자라는 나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섬기고 계시는 유치부 선생님들께도 은혜와 축복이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모습들로 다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좋은 열매로 풍성하게 채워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우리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을 어, 오늘 왜 이렇게 뭔가 다 힘이 없지? 아침을 안 먹고 왔나? 아침 먹 아침 안 먹고 와서 그런가? <laughs> 아, 그래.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먹고 온 친구들도 있고 안 먹고 온 친구들도 있지만 그래도 한 목소리로 우리 힘을 내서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의 말씀이에요. 말씀의 제목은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오늘의 제목이 뭐라고요?
네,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언제 찾았고 이렇게 예수님께 나올 때 어떤 모습으로 나왔는지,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우리 읽어, 읽어볼 텐데 오늘의 말씀 이렇게 돼요. 유대인 우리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유대인의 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왔노라 하니.
마태복음 이 장
마태복음 이 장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이렇게 왔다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보고 경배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의 말씀을 함께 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들어오거나 했었을 때 우리 친구들한테도 인사하지만 우리 선생님들한테도 인사했나요? 인사했어요? 근, 안 했죠. 근데 전도사님도 받은 적이 없어요. 우리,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들한테도 인사해봤으면 좋겠어요. 친구들한테도 인사하고 선생님들한테 인사했을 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봅시다. 우리 안녕하세요. 영찬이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친구들한테는 안녕이라고 인사하지만 우리 선생님들한테, 어른들한테는 안녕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어떻게 인사하죠? 안녕하세요 라고 어른을 좀 더 높여서 인사를 해요. 그렇게 친구들과 어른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인사를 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높은 사람들이 여럿 보여요. 여기 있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응? 누구, 누구처럼 보여? 어? 시장? 기자? 어, 기자. 옆에 있는 분은 누굴까?
<laughs> 음, 엘리자베스 여왕 맞아요. 어.
알겠다, 주토피아.
아, <laughs> 주토피아? 주토피아 아니야. 지금 주토피아 이야기하는 시간이 아니야. 오늘은 어, 대통령, 높은 사람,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보다 더 높은 사람, 대통령들을 이야기해요. 대통령들에게도 만났었을 때 동일하게 안녕하세요 라고 이야기하겠죠. 왜냐면 이분들은 더 높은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높은 분들보다 더 높은 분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대통령보다 높은 사람은, 더 높은 분은 누구일까요? 음? 누구라고 생각해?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헤라, 헤라클레스 만난 적 있어? 본 적이 있나? 어. 어, 이렇게 음, 헤라클레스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있는데 우리는 그분을 믿으며 예배하러 왔어요. 여러분들이 예배하러 온 분이 누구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대통령들도 더 높, 높은 분들이지만 이분들보다 더 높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 어떤 사람들, 바로 동방 박사들이 예, 예, 별을 보고 예수님의 태어남을 알게 됐다라는 거죠. 음, 동방 박사라고 이야기해요. 동방 박사들은 먼 곳에서 한 별이 반짝이는 걸 보고 어, 새로운 별이 발견했다. 이 별이 어디서부터 왔을까? 이 별이 왜 가장 빛날까라고 생각하면서 아, 이거는 위대한 사람, 위대한 분이 나왔다라는 생각을 가지며 이 별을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렇기에 이 별이 있는 곳에 분명히 어떤 위대한 왕이 태어났다라고 생각해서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 걷기 시작했어요. 그들이 도착한 곳은 어디였을까요? 예수님이, 오, 이준이 엄청 똑똑하네. 어, 이들이 만났었던, 왔었던 곳은 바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동방 박사들이 베들레헴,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왔었었는데
베들레헴.
처음부터 아기 예수님께 찾아갔었던 건 아니에요. 왜 아기 예수님께 찾아간 것이 아니냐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디에 태어난지 잘 아나요?
네.
어디서 태어났어요? 마구간? 예수님 말고 너 마구간에 태어났어, 이준이? 이준이 어디서 태어났어? 뱃속. 그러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건 맞지만 우리가 병원에서 태어났잖아요. 병원에서. 집에서 태어난 사람 여기서 없잖아. 그지? 집에서 태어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전도사님도 병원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병원의 위치를 정확히 알아요?
네.
어딘지 알아요, 여러분? 선생님들 말고 우리 친구들 아나요? 어, 어디에서 태어났어요? 어느 병원이에요? 어, 그 근처인지 어디 병원인지 모르잖아. 어, 이 동방 박사들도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다라는 것을 별을 보곤 알았지만 정확하게 어디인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이 이 아기 예수, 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이가 어디서 태어난지 알기 위해서 헤롯이라고 하는 왕에게 찾아가요.
왕이 안 보여요.
응, 왕이 안 보여? 왕 여기 있는데? 전도사님이 가려서 그렇구나. 어, 이렇게 왕에게 찾아가서 어, 헤롯 왕님, 지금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는데 그 아기가 어디서 태어났을까요? 라고 물어요. 여러분, 헤롯 왕은 이 사실을 처음 알게 됐어요. 처음 알게 된 이 헤롯 왕은 다른 모든 하나님을 알고 성경에 있는 이 사람들을 잘 아는 사람들을 불렀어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태어났는데 이 사람은 과연 어디서 났을까라고 하면서 묻기 시작했고, 이 사람들이 그것을 알게 되, 알게 되기까지 시간이 걸렸어요. 그렇기에 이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너희들이 이 유대인의 왕을 찾게 되면 내게 꼭 알려줘라. 나도 이 아기 왕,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 것을 함께 경배하고 축하해주고 싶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 헤롯 왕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똑같이 이 유대인의 왕을 축하해 줄 생각이 없었어요.
왜 축하해 줄 생각이 없었을까요? 이들한테는 어 나도 축하해 주러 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그러면 이 왕은 거짓말을 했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 헤롯 어 뭐 어, 어떤 거? 손을 어? 왕 뭐? 왕 뭐? <laughs> 어, 이 헤롯 왕은 왕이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근데 이 동방 박사들이 찾는 사람도 유대인의 왕을 찾는다고 이야기했어요. 헤롯 왕은 이미 지금 왕이 있잖아요. 그런데 또 다른 왕이 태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헤롯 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어, 자신이 이 자리에서 쫓겨나야 된다라고. 내가 이 자리를 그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람한테 이제 돌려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왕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너희들이 이 유대인의 왕을 찾으면 내게도 알려줘. 내가 그럼 그 유대인의 왕을 경배할래, 축하할래 라고 이야기하면서 거짓말을 했다라는 거죠. 이 동방 박사들은 그렇게 이 사실을 알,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자신들이 이제 유대인의 왕을 찾으러 갔어요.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은 아까 전에 이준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이곳에 도착했고 그 가운데 어떻게 어떤 것을 발견했냐면 두 사람에게 두 사람이 아기를 낳는 것을 보며 아, 이 아기가 바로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이 사실을 알게 됐다라는 거죠. 동방 박사들은 이 아기를 보며 어떻게 했을까요? 어, 어, 축하했겠죠. 아기를 봤으니까 유대인의 왕을 찾는다고 이야기했으니까 유대인의 왕을 이제 찾았으니 축하하게 됐다라는 거죠. 이들은 결국 이 유대인의 왕에게 자신들이 갖고 있는 값진 것, 향유, 몰약, 보물들을 다 드리며 이 유대인의 왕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기뻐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유대인의 왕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요. 예수님은 이렇게 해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다라고 이야기했고, 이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보고 경배하며 크게 기뻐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도 예수님을 보며 경배해야 돼요. 예수님을 경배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보며 크게 기뻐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배에 오는 게 여러분들은 기쁜가요? 좋아요? 예배 오는 게 좋아요? 응. 아, <laughs> 예배 오는 게 여러분 기뻐야 돼요. 왜 예수님께 예배하러 오는 게 기뻐야 되냐면, 예수님은 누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고 했죠? 우리의 죄. 우리의 죄는 다시 말하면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어요. 어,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바로 죄예요. 거짓말을 하면 하나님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안 좋아해요. 내가 부모님께 짜증낸다면 부모님이 하나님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안 좋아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죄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죄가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죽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다시 삼 일 만에 어떻게 됐다고요? 살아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이 사실이 기쁜가요? 안 기쁜가요? 예수님이 살아났다라는 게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이 예배당에 올 때 우리는 기뻐야 돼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 오늘 이 성경에서는 오셨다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나를 대신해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을, 죽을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가 부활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기뻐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예배할 때 즐거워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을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우리 그렇게 소망하는 친구들, 우리 나는 예수님을 높이고 기뻐할래요 라고 하는 친구들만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드린 예물 놓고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기도 준비되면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 준비가 되면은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눈까지 감아야지 기도를 할 수 있어요. 기도가 준비되면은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 준비가 다 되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 이 말씀 가운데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오신 그 일들을 들으며 동방 박사들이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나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주님, 주님께 이 값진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 이 예물이 흘러가는 그곳에도 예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 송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각반 선생님께 돌아가서 함께 곡과